가보시죠. 자, 문제 몇 개 풀면서 이제 그래프 감을 좀 챙겨볼 건데 정리할 게 더 있어요. 뭐냐면 우리가 지금 사인과 코사인과 탄젠트의 기본형 그래프는 그릴 수 있겠죠? 보면서, 그쵸? 여기 이제 쌤이 아까 탄젠트는 잠깐 논의로 빼고요. 사인과 코사인을 이야기할 때 그런 얘기했습니다. 그 기준선, 진폭, 주기에 대한 얘기를 했죠. 그쵸? 요 세 개만 특화되고로 쌤이 좀 내용 정리 하나 해드릴게요. 예시는 사인으로 갈게요. 코사인 마찬가지입니다. A 사인 bx 플러스 c 더하기 d. 선생님이 그 분수함수 정리할 때도요. 제일 처음에 y는 x분의 a를 가르치죠. 그 다음에 이동을 가르친 다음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되거든요. y는 ax 플러스 b분의 cx 플러스 d가 있을 때 그래프 어떻게 그리냐고. 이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닌가? 그죠? 기본형은 물론 고1 때는 중요하지만 예, 지금부터 중요하진 않죠. 그죠? 무리함수 마찬가지죠. 제일 기본형이 y는 a 루트 bx를 배운 다음에 우리가 궁극적으로 공부해야 될 거는요. y는 a 루트 bx 플러스 c 더하기 d 꼴이죠. 왜? 이게 나올 수 있는 가장 더러운 형태. 그죠? 사인과 코사인 마찬가지로요. 나올 수 있는 제일 더러운 형태가 이겁니다. 그죠? 이런 숫자 개입하겠지. 뭐 x축 대칭, y축 대칭도 했을 것이고 이동도 했겠죠. 그죠? 그러면 저런 숫자들이 의미하는 바가 뭔지에 대한 공부를 하고 그래프 얘기로 들어갈 건데요. 그러면 여기에 숫자가 의미하는 바가 요 세 가지입니다. A가 의미하는 바, B가 의미하는 바, D가 의미하는 바. 쌤, C는 없습니까? C는 그래프 상에서 의미하는 바는 뭐 굳이 찾으면 있긴 한데, 알겠죠? 중요한 포인트는 아니기 때문에 패스하겠습니다. C는 왜 나온 거냐면 이거 X축 이동 때문에 나온 거죠. X축으로 평이동하면 C가 생기겠지. 그죠? 일단 우리가 의미를 부여할 건 A, B, C, D에만 의미를 부여할 겁니다. 알겠죠? 자, 쌤이 그래프를 대충 그릴 때 사실 얘네들이 보통 뭘 물어보냐면 여기 뭐 문제도 몇 개 있지만 y는 sin x를 그려라 했을 때 그냥 단순하게 그래프를 그려라. 이런 문제 거의 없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프를 통해서 뭘 요구하겠죠. 그 요구하는 포인트는 보통 이거예요. 최대값을 구해라. 최소값을 구해라. 주기가 얼마냐? 보통 질문은 이런 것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자세한 그래프도 필요하면 그려야 되겠지만 일반적으로 그래프를 이야기할 때는요, 요것만 파악하는 거죠. 그러면 이런 기본형은 y는 0을 기준으로 물론 0,0 시작이지만 어쨌든 간에 진폭 1이잖아. 대충 그래 그냥. 그죠? 1씩 흔들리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최대값 얼마겠어요? 0에서 1 증가해서 1이겠죠. 최소는요? 마이너스 1이겠지. 그죠? 주기는 건드린 게 없으니까 2파이겠죠. 결국 이것만 요구하기 때문에 그래프를 이걸 구하기 위해선 자세히 그릴 필요가 없는 거지. 이랬습니까? 그럼 거기에 저기는 A, B, D가 뭘 건드리냐? 첫 번째, 요 D. 얘는 기준선이죠.
왜냐면 요건 여러분들 이해할 수 있습니다. Y는 sin x가 아까 그린 것처럼 y는 0이 기준선인데 내가 만약에 y는 sin x 플러스 2를 했어. 뭐 된 거야? 그래프를 위로 두 칸 올린 거잖아. 그러면 y는 0에 있던 기준이 2로 올라갔겠죠. 그러면 y는 2를 기준으로 진폭은 바뀐 게 없으니까 한 칸씩 흔들리겠지 이렇게. 그죠? 최대값 3, 최소값?
0
최소값
1 1
2에서 1 떨어졌을 거니까 1, 그죠? 주기 2파이. 건드린 게 없잖아, 주기는. 각을 건드려야 주기가 바뀌겠죠. 알겠습니까? 두 번째 이야기. 얘가 진폭입니다. 절대값 A가요. 자, 이거 무슨 말이냐 한번 봐봐요. 자, y는 sin x가 아까 그러한 그래프인데 내가 만약에 y는 2 sin x를 그릴 거야. 쌤이 일전에 한번 얘기한 바가 있습니다. sin 앞에 함수 앞에 숫자를 곱한 건요, 상하 고무줄 기억나십니까? 아래 위로 당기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원래 y는 sin x가 이렇게 생겼는데 한 줄만 그릴게요. 여기가 1 마이너스 1 거란 말이야. 여기 있는 모든 y좌표를 두 배 늘린 거 아니야? 그러면 기본적으로 요 점은 바뀌어 안 바뀌어? 0은?
안 바뀌.
0은 안 바뀌죠. 0은 두 배도 0이니까. 이 사이가 다 두 배씩 늘어난 거야. 이렇게. 길쭉이 되겠죠. 이렇게. 땡긴 역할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두 배 해버리면 원래 1이었는데 진폭이 뭐가 되는 거야?
2
2가 되겠죠. 얘가 진폭을 담당한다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그럼 남아있는 b는 뭐냐? 제가 주기입니다. Y는 sin 2x 를 생각해 볼게요. 단순하게 이렇게 보면 돼요. 야, 요게 각이지. 이번엔 각이 2x잖아. 그쵸? 원래 y는 sin x일 때는 x가 각이기 때문에 x에 1도, 2도, 3도 한 바퀴 돌면 360도. 그러면 처음과 제자리, 그죠? 다시 361부터 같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주기가 360이란 말이야. 2파이. 그죠? 이번에는 각이 2x야. 그럼 내가 1도를 대입하면 실제로 2도, 2도인 거잖아. 2도를 대입하면 4도. 그러면 180도만 대입해도 한 바퀴 돈 거 맞죠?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이 각이 한 바퀴 돌면 제자리잖아. 다시 반복이 되겠죠. 이해됐습니까? 즉 얘가 2파이 된 x값이 주기인 거죠. 이해되겠어요? 그러면 얘는 주기가 얼마야? 주기가 파인 거죠. 이해되겠습니까? 그게 어떻게 나왔느냐? 말로 얘기하면 이래요. 얘가 주기를 만드는 건 주기는 bx가 땡땡으로 할게요. 2파이 되는 인 x값. 이렇게 구하셔도 되고요. 보통 여러분들 교과서나 개념서에 공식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절대값 b분의 2파이.
마찬가지 부호는 주기에 영향을 안 주니까. 알겠습니까? 주기를 얘기할 때 우리 마이너스 얘기하지 않거든. 주기가 2다 그러죠 보통. 주기가 마이너스 2라는 표현을 쓰진 않죠. 알겠습니까? 그래서 절대값 처리하면 됩니다. 이해되겠습니까? 오케이? 제가 주기를 건드린다는 거야. 그럼 예를 들어 봐봐. 쌤이 아까 뭐라 했냐면 최대 최소 주기를 가장 많이 물어봅니다. 예시 y는 2 sin 3x 플러스 6분의 파이 더하기 1입니다. 다음 함수를 그려라? 그딴 문제 없어. 알겠죠? 쌤 이거 그래야지만 문제 풀 건데 나중에 치환할 거야. 이 그림은 절대 안 그릴 거야. 알겠죠? 오케이? 하지만 봐봐. 얘를 가지고 이런 거 물어봐. 야, 주기를 구해라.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라. 보통 이런 질문들을 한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하면 돼? 기준선도 체크해. 기준선이 어디 있어? y는 1이네 여기. 그죠? 몇 칸씩 흔들려?
두 칸.
두 칸씩 흔들리네요.
두 칸, 두 칸, 두 칸.
주기가 2네요. 최대값은
최대값이 3.
3. 1에서 2 더한 거. 최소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아, 지금 포함될 거 아니야, 그죠? 주기는 공식이야. 이거 보지 마시고. 알겠죠? 쌤 얘는 왜 나왔습니까? 그건 이동 때문에 나왔다니까. 이동한다고 주기나 진폭이나 안 바뀝니다. 3x가 한 바퀴 되려면 x가 얼만데? 3분의 2파이. 3분의 2파이 가면 됩니다. 이해되겠습니까? 오케이? 그러면 이런 더러운 그래프는 안 그릴 건데요. 그러면 선생님 기본형만 그립니까? 그렇진 않아요. 조금씩 바뀐 그래프는 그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봐봐요. y는 2 sin x. 아, 이 정도는 그냥 그려. 필요하다면. 알겠죠? 문제에 만약에 최소 최소 구하라. 그러면 안 그릴 필요 없죠. 최대값 2, 최소값 마이너스 2. 그잖아. 그죠? 기본에서 이렇게 두 칸씩 흔들리니까. 얘를 그릴 일이 있다면 이렇게 그리면 돼. 원래 기본 형태 그래프 그리듯이 봐봐. 여기에 1 대신 뭘 찍으면 돼? 그냥 2를 찍으면 돼. 두 배 늘린 거니까. 거기 2파이 잡으시고요. 파이 잡으시고. 똑같아. 점선만 잡으시고요. 그래프는 이렇습니다. 오케이? 별 특이할 거 없어요. 만약에 여기서 선생님 여기 2x인데 아, 이 정도는 그냥 그려. 알겠죠? 봐봐. 주기가 얼마로 줄었어? 파이잖아. 그죠? 내가 이 파이를 그리듯이 반씩 다 쪼개란 말이야. 알겠죠? 똑같이 그리고 여기를 뭐로 잡으면 돼? 파이. 여기는 2분의 파이 써야 돼.
2분의
4분의 파이나 4분의 3파이 같은 거 쓰지 마시고. 알겠습니까? 그렇잖아. 알겠죠? 그러니까 주기나 진폭의 변화 정도는 그려야 될 때가 발생이 될 겁니다. 근데 이렇게 들어온 건 그릴 일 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아시겠죠? 이해되겠습니까? 그렇게만 챙겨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그래서 여기 문제 풀다 보시면은 숙제 드릴게요. 일단은 293번에 다음 삼각함수 그래프를 그려라 그랬는데 1번, 3번, 5번은 그려봐. 알겠죠? 그 다음 2번, 3번, 2번, 4번, 6번 그리지 마 그냥. 알겠죠? 그리지 마시고 그것만 찾아주세요. 위에 저거 그 최대 최소와 주기는 구해주세요. 최대 최소와 주기는 구해주세요. 알겠습니까? 네, 그러면은 이 쌤이 정해준 공식 같은 요 내용에 입각해서 문제를 푸시면 아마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304번까지는 풀 수가 있을 겁니다. 304번까지는 풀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오늘도 문제는 많이 못 풀어줬기 때문에, 많이가 아니라 아예 안 풀었죠? 못 풀어줬기 때문에 뒷부분이 좀 어려울 수 있어서 그럼 갖고 와. 그냥 몇 개 안 되니까 다음 시간에 그거 풀면서 새로 정리하면서 진행 나가도록 할 테니까 알겠죠? 숙제는 304번까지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오케이. 그리고 시간 남으실 때 이번 주 금요일까지 아시죠? 이번 주 금요일까지 네, 쌤 기억으로 145번인가 142번 남습니다. 틈틈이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양이 많아서 저번처럼 단기간에 해결 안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번에 대충 한두 시간 땜빵한 친구들 이번에.